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내고 난 뒤에 얼마 안 있어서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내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게 된 그러한 이유는 어, 크게 보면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어제 우리가 그 이 장 말씀에서 보았던 것과 같이 임박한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고 있던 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어, 그 오류를 붙잡아주고 또한 그들을 위로하기 위하여서 어, 마지막 그 재림 때에 어떠한 일이 있을 것인가라는 것을 알려주고 그들을 위로하기 위하여서 사도 바울이 그 편지를 어, 보내었었고요. 또 한 가지 이유는 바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이것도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한 그러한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삶에서 게으르게 행하는 그러한 문제 때문에 사도 바울은 어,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내게 되어집니다. 어, 그 본, 그러한 말씀을 하기 전에 먼저 사도 바울이 어, 오늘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기도에 대한 그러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과 그 자신과 함께 하고 있는 그 전도팀을 위하여서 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의 제목을 부탁을 합니다. 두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부탁을 하고 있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어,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어질 것을 향하여서 기도를 부탁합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그 항상의 항상 기도 제목이었었죠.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도 이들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이 바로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에서 이 영광스러운 복음이 전하여져서 삼 주밖에 되어지지 않았지만 그러나 믿음, 소망, 사랑의 그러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 복음으로 인하여 이들이 변화된 것과 같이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는 그러한 모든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그 복음이 널리 널리 퍼져나가기를, 그 영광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지기를 지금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왔으면 또 우리가 기도할 시간이 있을 때마다 무엇을 위하여서 기도하겠습니까? 나의 그러한 개인적인 그러한 것들뿐만 아니라, 나의 그러한 어떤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주의 복음이 이 광교와 이 수원 지역과 이 주변에 널리 널리 퍼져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광야의 샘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복음이 그 많은 영혼들에게 그 전파됨으로 말미암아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러한 영혼들이 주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여 주십시오. 또한 말씀을 전하는 저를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십시오. 또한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수고하는 우리 많은 지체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십시오. 또 한국의 많은 목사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십시오. 이러한 일들을 감당하는 여러 선교단체와 여러 많은 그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십시오.
성도들의 당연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이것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도 기도하기를 명하는 그러한 말씀임을 기억하십시오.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 두 번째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요청하는 기도의 제목은 그 사도 바울과 그 전도팀들이 악한 사람, 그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짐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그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오해하고 있었던 것이 사도 바울이 핍박과 고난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그냥 멀리 멀리 떠나가 버렸다, 무책임한 사람이다라고 그들은 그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많은 그러한 핍박과 환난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의 전도팀에게 있었어요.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이 악한 영의 세력들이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전하여지는 곳마다 당연스럽게 이러한 핍박과 여러 가지 환난과 영적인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 안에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도 그래요. 교회 안에서도 여러 성도들이 주님을 더, 우리가 주님을 더 섬기려고 하잖아요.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이상하게 주님을 섬기려고 마음을 먹고 정말 주님 앞에 계획을, 그 결단을 하고, 아, 주님을 위하여서 이렇게 섬기며 주님을 위하여서 이렇게 애쓰고 또 기도하고 말씀으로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마음 먹자마자 갑자기 어떤 일이 생기던가요? 아프지 않도 우리의 몸이 아픕니다. 우리 주변에 그 평안하던 사람도 갑자기 우리의 그 마음을 막 이상하게 막 그 막 할 때도 있어요. 자녀들이 갑자기 막 그 말을 안 들을 때도 있고요. 그 아내와 남편이 또 우리의 마음을 괜히 긁어놓을 때도 있습니다. 영적인 싸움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이 전파되어질 수 있도록 이 여러 환난과 박해가 그에게 여전히 있었지만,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는 주의 영광스러운 복음이 전파되어지기를 위하여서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개인적인 평안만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주의 복음이 잘 전파될 수 있도록, 또 저를 위하여서도 기도하여 주십시오. 정말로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서, 또 목회자인 저를 위하여서 주의 복음이 전파되어 줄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그 기도를 부탁한 것과 같이 우리도 기도해야 됩니다.
또 이렇게 기도를 부탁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또 기도합니다. 여전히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문제가 있죠. 아, 믿음과 소망과 사랑 안에서 더욱 성장하고 있다라고 감사하며 기도하였지만 그러나 여러 문제들이 있습니다. 임박한 재림 때문에 그들이 문제가 있었고요. 또 환난과 핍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굳건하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에서 그것을 말씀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주는 미쁘사. 우리가 잘 서 있기 때문이 아니라 신실하신 주님께서 오늘도 당신의 은혜 가운데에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이렇게 지켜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미쁘심 가운데에, 주님의 신실하심 가운데에 우리의 그러한 모든 안전과 그러한 모든 것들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또 사도 바울은 사 절 말씀에서 기도이지만 한 가지의 또 당부를 말합니다. 아, 너희는 너희에 대하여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님께서 미쁘시지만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잘 서 있기 위하여서 그들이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 위에서 살아가는 것입니까? 주의 말씀 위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말씀을 무엇으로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명한 것, 사도 바울 또한 그 사도들을 통하여 신약 성경을 통하여서 그들이 또한 구약 성경의 여러 말씀을 전한 그러한 말씀들을 통하여서 그들이 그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들이 되어지면 안 됩니다. 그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야지 힘이 있습니다. 살아가지, 살아가야지 힘이 있어요. 이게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 삶을 우리를 지킬 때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러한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잘 살아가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하던가요? 뿌듯합니다. 아, 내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주의 말씀 붙들고 아, 살아가고 있구나. 또 우리가 주의 말씀 붙들고 내가 행하고 있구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또 우리의 삶을 잘 지켜주는 또 울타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의 말씀에 따라 오늘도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안에 살아가는 것이 가장 성도에게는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육 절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어, 이 편지를 보낸 또 한 가지의 이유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게으르게 행하지 말라라는 그러한 것입니다. 어, 앞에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사도 바울이 한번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였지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는 우리 육 절 말씀과 같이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 보게 되면 세 부류의 데살로니가 교회를 그 위험에 빠뜨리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첫 번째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어, 그 박해하고 핍박하는 그러한 외부적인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임박한 재림으로 인해서 두려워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이 있었었냐 하면 이 어, 임박한 재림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 게을러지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주님이 임박하시게, 주님이 재림하시게 되면 내가 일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주님의 재림을 준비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게으르게 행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그러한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라는 겁니까? 우리에게서 받은 그러한 전통대로, 사도 바울에게 들었던 그 말씀대로, 그 삶의 모습대로, 보여줬던 그러한 것대로 행하지 아니하였던 그러한 모습이라고 하죠. 모습, 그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무질서하게 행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게으르다라고 하는 것은 규모가 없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규모가 없고 무질서하다라는 의미입니다. 너희가 무질서하게 행하지, 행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고린도전서의 말씀에서 말씀하여 주셨었는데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너희가 주의 말씀을 그렇게 적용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그 말씀을 주신 것은 게으르게 행하고 그냥 너희가 그렇게 살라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의 말씀을 따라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사도 바울과 그 전도팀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기억하여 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물론 많은 교회들에게서 공개를 받아서 사역을 행합니다. 그러나 이 신앙이 약하거나 그 여러 가지 환난이 있는 그러한 곳에 가서는, 그리고 물론 사도 바울이 항상 또 자신이 그 자비량 선교에 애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도 어떻게 했었냐면 자신이 직접 일하면서 그 복음을 전하였었습니다. 우리가 그곳에서도 너희에게 의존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나이가 사도로서 그 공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분명한 권한이 있지만 애써서 수고하였던 것을 너희가 기억하고 있지 않느냐. 우리가 너희에게 본을 보인 것과 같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갔던 것과 같이 너희들도 그렇게 부지런하게 살아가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네. 우리나라에서도 예전에 그 지금도 이러한 그 가나안 농군학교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가나안 농군학교. 저희 그 큰딸 보영이도 예전에 초등학교 때 이 가나안 농군학교 가서 며칠 있다 왔었는데 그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갔다 왔어요. 거기 갔다 오라서 너무나 힘들었다고, 일하지 않게 되면 이 먹을 것을 진짜 거기서는 그 먹지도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 따라서 하다 보니까 초등학교 애들도 가면 이게 예외가 없습니다. 무엇이든지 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 딸이 갔다 오고 나서 어우 정말 힘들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였는데 지금 사도 바울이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이것은 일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그러한 일들을 향하여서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에게 맡겨진 그러한 일들에게, 일들에 대하여서 충성해야 됩니다. 할 수 있음에도 게으르게 행하는 것은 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죄가 무엇일까요? 크게 보면 두 가지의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범하는 것입니다. 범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 죄의 적극적인 그러한 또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할 수 있는 것을 안 하는 것도 또 죄의 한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게으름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 우리에게 감당하게 하여 주신 것들, 학생이라 그러면 공부하는 것들, 직장인이라면 직장에서 일하는 것들, 가정의 주부라 그러면 그 자녀와 또한 남편을 잘 섬기는 그러한 일들, 또 우리에게 맡겨준 여러 가지 책임과 책무들을 충성을 다하여서 행하는 것들, 선을 행할 수 있는 것들에 충성하는 것들도 다 주님 앞에 충성하는 것임을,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오늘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것이죠. 이것을 말할 때 사도 바울이 그냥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육 절 처음에 보게 되면 형제들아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이, 이 오늘 삼 장 말씀에 보게 되면 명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사도 바울이 굉장히 많이 반복을 하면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명한다라는 게 명령한다라는 겁니다. 군인에게 명령하는 것 같이 그러한 강한 그러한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 무엇을 행하였습니까? 우리 십일 절 말씀 보게 되면 그 너희 가운데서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임박한 재림 때문에 어, 내가 일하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이 사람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일하지 않고 그 교회 안에서 계속 있다 보니까 이 여러 그 성도들한테 가갖고 그 어려움들을 주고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한 자들을 향하여서 우리 십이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분명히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우리 십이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우리가 명하고라고 이야기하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한다라고 이야기하죠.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수고하며 애쓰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 굉장히 감사함으로 행하십시오. 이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 예, 우리가 잘못 그 행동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습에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에게 맡겨진 가장 시간을 많이 사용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것을 기뻐하면서 충성해야 됩니다. 내가 가장 시간을 많이 사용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 그게 바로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것에 대하여서 우리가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주께 하듯이 또한 충성해야 됨을 기억하십시오. 이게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러한 사명이죠. 우리 십삼 절 말씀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그런 말씀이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우리가 주의 말씀에 따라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우리 주변에 많은 약삭빠른 그러한 모습들, 여러 가지 그 모습들을 보면서 때로는 낙심이 될 때도 있습니다. 아, 나도 저렇게 할 수 있는데 주의, 주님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 그러한 것들, 선을 행하다가 오히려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 때 우리 이 말씀 기억하세요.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주님의 의에 따라서, 주님의 그 올바 바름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이 세상의 기준과 판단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도 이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우리 가장 우리 마지막 우리 말씀, 우리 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예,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를 마무리하면서 사도 바울이 한 가지의 그러한 기도를 합니다. 무엇을 향해서 기도합니까? 평강을 향하여서. 평강을 향하여서. 평강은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을 때에 그 제자들을 만나자마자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이 있을지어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성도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 평강입니다. 평강의 주께서 오늘도 친히 때마다 일마다 평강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이 평강 안에서 누리며 살아가십시오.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환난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 오류도 있고요. 그 안에서 교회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그런 여러 세력들도 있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오늘도 기도합니다. 주께서 때마다 일마다 평강을 주시기를, 평강의 주님께서 평강을 주시기를 오늘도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십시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